안녕하세요. 오늘도 신청받은 걸 해볼까 하는데요. 아카데미 사이언스님께서 신청해주신 건데요. 거기 하수구에 오사나 죽이고 버리는 영상 부탁드린다고 하셔서 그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세팅은 다 해놨고요. 이제 오사나랑 텔레포트 하겠습니다. 여기서 push 눌러가지고 오사나 떨어뜨려도 재밌지만 오늘 컨텐츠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하지 않겠습니다. 일단은 목 꺾어서 죽이고요. 이제 이건 떨어뜨리고 깜짝아.
Osana? What's wrong? Are you hurt?
네, 라이바로 때문에 좀 놀랐습니다. 일단 오사나를 좀 들어줄게요. 그리고 이제 하수구 있는 쪽에 좀 두겠습니다. 애들이 안 보게 조심히 조심히. 그리고 다시 옥상으로 텔레포트해서 그거 하수구 뚜껑 여는 그거 가져올게요. 네, 시로미가 봤고요.
Well, here we go.
네, 뭐 봐도 상관없지만 어차피 오사나는 이제 하수구에 버려질 거라서 시로미가 선생님 불러와도 상관없어요. 이걸로 하수구 뚜껑 열고 그 다음에 이거 여기다가 놓고 이제 오사나를 들어서 하수구에 넣겠습니다. 이게 lag 때문에 싱크가 안 맞아요. 네, 뭐 아무튼 이렇게 오사나 버렸고요. 시간 빨리 돌려서 경찰 오는 것도 한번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 전에 시로미 혼나는 거 한번 좀 봐야 재밌겠죠?
So, was this just a prank? I don't think it's very funny. Don't waste my time like this again.
Huh. That's actually kind of impressive.
네, 학생애들은 이렇게 혼나면 기운이 없어져요.
네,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